본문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세상의 종말을 같이 말씀하시는 24장의 말씀의 일부입니다. 크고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할 것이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세상의 끝날처럼 보이는 충격입니다. 당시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이 멸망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 성전은 정말로 크고 웅장했는데, 아니 이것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린다? 정말 이것은 세상의 끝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그때의 징조를 물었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특히 이 세상 끝에 징조를 말씀하셨는데, 그때 세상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미혹이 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미혹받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심하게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 미혹 때문에 세상에는 정말 갈등과 전쟁과 난리가 일어납니다. 또 소문들이 막 생깁니다. 그리고 인간들의 탐욕 때문에 기근과 지진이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요즘 정말 이 기상이변, 기후이변, 이 기후재앙, 환경재앙 많이 듣는데 결국 인간의 탐욕들이 불러온 결과입니다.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는 중에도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세상 종말의 징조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 종말의 때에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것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 재물에 집착하지 말고 생명을 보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을 지키는 것이 재물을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때와 관련된 말씀처럼 보입니다. 적군이 와서 예루살렘 도시를 공격할 때 이제 그 도시가 공격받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 재빨리 빨리 그 도시에서 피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도시에서 피할 때 이제 산으로 도망해야 되는데, 도망할 때 집에 둔 귀중한 물건들, 꼭 필요하게 보이는 물건들을 가지고 가겠다고 집에 들어가서 그 물건들을 이제 가지고 가려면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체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집에 아무리 귀중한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가지러 들어가서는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서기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멸망할 때 해당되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로마 군대가 그 도시를 공격하러 온다는 소식을 들으면 빨리 산으로 도망하라. 그래서 생명을 지켜라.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하여 다니엘서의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특히 이 15절에 보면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은 다니엘서 9장 27절과 또는 11장 31절, 12장 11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니엘서에서 이 말씀은 이 유대 역사에 있어서 시리아 왕국의 이 왕이었던 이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가 주전 167년에 예루살렘 성전을 모독한 사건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아피페네스는 주전 167년 12월 16일에 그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제단에 돼지고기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유대인들 가장 싫어하는 짓을 한 것입니다. 이 유대교를 말살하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에 대하여 유대인들이 저항하면서 이 마카비 혁명이 일어났는데, 우리 성경에는 이 마카비 혁명이라는 말이 안 나와요. 그런데 유대 역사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마카비 혁명이 일어날 때 이 성전 모독 사건을 다니엘이 예언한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서 예수님께서 로마의 침공을 예언하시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이 서기 70년에 멸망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전에 이 66년에, 그 전인 66년에 이 세스티우스 갤러스, 이 로마의 장군이에요. 이 사람이 예루살렘 성을 공격할 때 이 말씀을 기억했던 성도들은 재빠르게 이 말씀을 기억하고 벳산 남동쪽 요단 계곡의 이 펠라 지역으로 피신해가지고 4년 후에 발생한 멸망 사건의 참변을 피하겠다고 합니다. 이것이 유대 역사가 유세푸스의 기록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던 사람들은 정말 이 로마의 장군이 공격할 때 재빨리 피해가지고 이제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미래의 심판의 이 종말, 이 미래의 심판, 이 종말에 대하여 적용한다면 우리가 이 종말의 때 이 세상의 재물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말 귀한 옷이 있어, 꼭 필요한 물건이 있어, 이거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기할 것은 기꺼이 포기하라, 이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내 손에 가지고 가야 하겠다고 생각하든지, 또 조금 더 내가 익숙한 곳에 머무르겠다, 내가 살기 좋은 곳에 머무르겠다고 한다면 생명을 잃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소중한 것이 있고 필요한 것이 있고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있고 또 정말 크게 보이는 이익이 있고 또 심지어 숨겨놓은 비상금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포기할 때는 기꺼이 포기하는 것이 생명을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정말 마지막 때에는 세상의 재물에 집착하지 말고 생명을 보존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 예루살렘의 멸망이나 세상의 종말 심판은 큰 환난으로 오죠. 환난을 통해서 옵니다. 그런데 그 환난이 겨울에 일어난다면 참 고통스러운 일, 더 고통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거나 어떤 재난이 발생할 때 겨울에 일어난다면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꽁꽁 얼어갈 때 우리가 이 따뜻한 물이 없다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부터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생각해보면 따뜻하게 산다는 것, 따뜻한 이 날들을 보낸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정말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환난이나 고난이 오더라도 겨울에 오지 않도록 기도하라. 정말 많이 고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환난이 겨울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평화가 깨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겨울에 여러 가지 재난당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또 인류 공동체가 재난이 없이 이 겨울을 넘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지금 듣는 말에 의하면 유럽에서 그 에너지 가격이 폭등해가지고 이 겨울에 추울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정말 그 사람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을 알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환난이 겨울에 오지 않도록 기도하라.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겨울을 잘 넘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는 이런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가 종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정말 이 시대가 종말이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삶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미혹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씀하셨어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선전에 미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지난 주일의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은 그 미혹에 또 미혹되어서 서로 미워하고 고발하고 정말 사랑이 식어가고 진리에서 떠나서 심한 혼란이 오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심한 혼란이 오면서 끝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은 정말 이 혼란, 이 종말을 시작하게만 한 것이 아니라 항상 있으면서 이 종말이 현상들이 더 나빠지도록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항상 사람들을 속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사람을 속이기 위하여 표적과 이적을 행하기도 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24절에 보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표적과 기사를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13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짐승들이 그런 표적과 기사를 일으킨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시록 13장 13절에 보면 볼 수 있습니다. 이 짐승들은 거짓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것들이 표적과 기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리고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절대로 우리 성도들은 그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절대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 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정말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어떻게 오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 다시는 육신의 몸으로 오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거짓 그리스도인들은 이 자기가 지금 이 그리스도 거짓 인간들은 그렇게 자기들을 그리스도라고 여기 신성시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은 본문에 있는 것처럼 번개의 번쩍임같이 한순간에 오시는 것입니다. 번개가 번쩍할 때 얼마나 빠릅니까? 그렇게 한순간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두 번 재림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두 번 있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은 공중재림, 한 번은 지상재림. 공중재림 후에 3년 반이나 7년 후에 지상재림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로 틀렸습니다. 정말 어떤 사람이 이 소설을 썼어요. 팀 나이라든가 이 사람이 소설을 써가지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읽고, 이것이 정말로 정확한 주님의 재림에 관한 예언이구나 생각하고 그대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냥 소설일 뿐입니다. 정말로 틀린 이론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재림한다고 하는 것은 틀렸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딱 한 번입니다. 번개가 번쩍임같이 한 번에 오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아야 미혹되지 않습니다. 정말 여기에 미혹된 많은 사람들이 휴거만 생각하고 있는데 정말 그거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미혹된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합니다. 이 땅에 이미 왔다고 미혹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번개처럼 한순간에 오신다. 우리는 예수님 외에는 절대로 다른 그리스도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즘에 이 미국에도 보면 한국에서 나타난 그 소위 재림 예수가 미국에도 교회를 세우고 그렇게 사람들을 또 불러 모으는 그 경우가 있습니다. 예. 여기 미국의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너 누가 아니냐 하는데 보니까 <laughs> 한국에서 나타난 거짓 예수예요. 예. 참 우리가 절대로 그런 것에 속지를 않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는 절대로 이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에 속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 알고 예수님 말씀을 특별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끝까지 견디는 성도가 구원을 받습니다. 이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질 때에도 어떤 박해가 있어도 끝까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실은 오늘 읽은 본문보다는 지난주에 본 이 본문 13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종말의 때는 우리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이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기 쉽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세상이 심판을 당하는 것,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악해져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악해져서 정말 예수님의 교훈을 배척하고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싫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종말의 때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할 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할 때예요. 정말 예수님의 교훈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식어집니다. 또 불법이 성합니다. 그냥 합법, 합법하면서 불법이 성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사실 이 세상에서 시간이 흐를수록, 세상의 인구가 더 많아질수록 세상에 가장 필요한 것은, 정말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야 이 세상이 지속될 수가 있는데, 정말 우리가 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서로 간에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용납하지 않고 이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지속될 수가 있겠습니까? 막 갈등하고 미워하고 대포나 쏘아대고 미사일이나 쏘아대고 핵무기나 터뜨리고 밉다고 그러면 어떻게 세상이 지속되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사랑하고 서로 용납하고 또 서로 섬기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야 세상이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갈수록 정말 필요한 것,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이 싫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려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려면 자기의 탐욕을 버리고 정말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거 싫은 것입니다. 갈수록 탐욕적인 탐심이 많은 사람이 되어가니 싫은 것입니다. 나 혼자 편하게 살고 싶은데 자꾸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니까 그것이 싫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교훈을 배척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참된 성도들을 미워하고 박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도들은 정말 이 사회에 복음을 전하고 이 사회에서 주님의 나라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전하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끝까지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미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견디면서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야 합니다. 특히 택하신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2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이 종말의 때, 마지막 때에는 우리 진리를 전하는 성도들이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환난의 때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 환난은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환난입니다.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환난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걱정하죠. 우리들도 걱정이 생기기도 합니다. 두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짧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환난의 때가 있을지라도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짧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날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들 어떤 시련이 올지라도 능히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는 아주 더 중요한 말씀, 귀한 말씀이 있는데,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는 아주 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신다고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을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에 하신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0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데, 그 교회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 빌라델피아 교회와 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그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 시험의 때, 환난의 때가 있을지라도 그때 그때를 면하게 해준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님의 말씀대로 잘 사는 사람들에게는 세상에 이 시험이나 환난이 오는 것이 결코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시험의 때가 오기 전에 얼른 이 공중으로 떠야 된다든가, 뭐 휴거라고 하죠. 예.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이 세상에서 지금 피난 가야 된다 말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두려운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시험의 때, 환난의 때가 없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종말의 때라 할지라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난의 때라고 해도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현재가 종말이라고 하면서 언제 어디로 피난 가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 언제 하늘로 올라갈 것인지 계산하면서 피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시대를 두렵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또 성경에서 또 그때라고 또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재물에 집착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믿으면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묵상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모습, 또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묵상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 정말 세상 재물에 집착하지 말라. 뭔가를 가지기 위하여 집에 들어가서 가지고 가려고 하지 말라. 이 재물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이 말씀 묵상하고, 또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주의하라고 하신 말씀, 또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 환난이 겨울이나 또 이 안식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한 가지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라고 하신 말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하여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정말로 악해져서 또 미혹되어서 서로 배척하고 대립하고 또 갈등을 만들 때에도 주님, 우리는 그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을 끝까지 영원히 믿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영원토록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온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정말 진리의 말씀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땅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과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